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연일 강추위 속에서도요, 또 잘 이렇게 버티고 있는 꽃들이 있어요. 1시, 2시 정도 다 돼가요. 지금 오전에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영상을 못 담고요. 지금 이제 하우스에 이렇게 햇살이 들어오기 시작하죠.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들어왔어요. 저기서부터 1시 정도부터 들어와서 저희 하우스에는 한 2시 한 40분, 3, 40분 이렇게 들어와요. 여름에는 한 3시 반까지 들어오는데 겨울에는 짧아가지고 한 2시간 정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오늘 무지무지하게 추웠어요. <laughs> 낮 기온도 추워요. 낮인데도 지금 온도가 영하 7도예요. 그래가지고서 난로를 지금 이렇게 계속 켜고 있는데요. 아까 12시 한 반까지도 온도가 안 올라가요. 하우스 온도가 난로를 켜고 있는 상태에서도 5도 뭐 요 정도밖에 안 올라가는데요. 지금 이제 조금 좀 온도가 올라갔어요. 한 10도 정도로. 햇살이 비치니까 그래도 좀 올라가네요. 오늘 밤도 영하 13도로 무지무지하게 추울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영하 10도에서 조금 좀 풀려갖고 영하 7, 8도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제 택배도 이렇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되게 추워서 택배도 아마 못 간 걸로 알고 있어요. 조금 좀 기다려 주시면 아마 다음 주부터는 택배가 가게 될 것 같아요. 추운 날씨에도 택배가 갈 수 있는 게 있죠. 나무류들, 얼어도 괜찮은 것들, 이렇게 그런 것들은 이제 가고요. 요렇게 장미철쭉 요런 것도 괜찮다고 해요. 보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젤리아류들 뭐 요런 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동백은 이제 자그마한 거 있죠. 꽃몽울이 있는 상태 요런 거는 이제 보내는데, 대품 큰 거는 이렇게 아무래도 꽃이 떨어질 확률이 있어 갖고 아마 요런 거 대품들은 아마 못 간 걸로 알고 있어요. 햇살이 들어올 때는요, 아이고 언제 추웠느냐, 요렇게 <laughs> 하우스에도 온도가 올라갑니다. 이런 거 구근 식물들이거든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현재 자라고 있고요. 와, 후리지아는 밤에 엄청 추웠던 것 같아요. 이거 좀 보세요. 막 이렇게 늘어지면서 이렇게 자라네요. 그래도 제가 키워보니까 이런 상태로 이렇게 커도요, 꽃이 필 때 되면 이게 꽃대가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요번 올해는 제가 잔잔한 게 많아요. 잔잔한 게 많아갖고 얼마나 꽃대가 올라온지 모르겠어요. 너무 잔잔한 것들은 꽃이 안 피거든요.
와, 햇살 비치니까 이거 조금 더 피었어요. 이제 상록 노루귀. 요즘에 크리스마스 로즈가요, 아직 잎이 형편없죠. 이렇게. 예, 이렇게 형편없어도요, 이런 거는 꽃대를 물고 이제 요새 이제 요렇게 올리는 중이거든요. 요렇게 꽃대 올라오죠. 보면은 요런 데에서 올라오는 게 이제 꽃대거든요. 잎은 많이 없어도 요런 것들이 묵으면은 꽃대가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와요. 요것도 이제 크리스마스 로즈고, 요거 이제 올해 구매한 건데 꽃을 여러 대 봤어요, 이거. 자, 근데 여기도 꽃대 또 올라오죠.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꽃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영양제를 좀 넉넉하게 올려야 돼요. 한 뿌리당 한 15알 정도, 10알에서 15알 정도 뿌리 크기에 대해서. 이건 작년 거예요. 작년에 아주 자그마한 거 요렇게 구매해 와갖고 심은 건데 작년에 꽃이 2개밖에 안 올라왔어요. 올해는 이제 몇 개가 올라온지 모르겠어요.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올라올 것 같은데 요거 밑에 요 3개는 아직도 작거든요. 요렇게 해서 요런 것들도 이제 영양제 올려주면서 약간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암동제비 좀 보여주세요 하시는데 암동제비 이렇게 돼요. 겨울에 이게 잎이 다 없어질 수도 있고 이래요. 이게 묵은 잎이거든요. 이런 게 다 없어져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하시지 말고 다 마르고 나면은 요렇게 제거해 주는데 이게 다 없어질 수도 있어요. 뿌리가 이게 추위를 굉장히 타거든요. 여기 요렇게 해갖고 다른 꽃들이랑 요렇게 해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없어질 수 있어요. 밤에 엄청 힘들었나 봐요. 예, 분갈이 해놓은 거 시클라멘들. <laughs> 이렇게 <laughs> 두 개는 축 처지죠. 이렇게 축 처질 때 물을 주면 여기에 조금 좀 괜찮아질 수가 있어요. 물 넉넉하게 주세요. 이럴 때. 물 지금 제가 한 4일 정도 안 줬어요. 오늘 5일째예요. 그러니까 이게 물이 고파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분갈이 해놓은 거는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고 햇볕이 들어올 때 물 좀 주세요. 라난클러스는 많이 폈죠. 이런 식으로. 시클라멘 물 좋아해요. 요렇게 어제 거보다 더 처졌잖아요. 이러면은 물을 줘야 돼요. 오늘 5일째예요. 아이고, 햇볕이 나니까 오래간만에요. 사랑초가 꽃이 요렇게 터트리려고 요렇게 하고 있네요.
비덴스 어저께 저면하고서요 그대로 그냥 밤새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물을 이제 시큼 먹으니까 어때요? 이렇게 조금 생생해지죠? 근데 한번 물을 말리고 나면요 이게 생육이 나빠져요. 그래서 여기 이제 꽃이 피고 있어 갖고 저는 요대로 두는데요. 나중에는 이거를 이만큼 뚝 잘라 버려야 돼요. 그러면 요런 데서 잎이 새로 나와요. 이렇게 묵은주에서 이렇게. 그러면 그 잎을 새로 키워서 꽃을 보는 게 좋아요. 이게 꽃 때문에 안 자르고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요거는 피려고 하는데 기운이 좀 모자라나 봐요. 이게 바깥에 제가 이렇게 해서 조금 좀 따서 버렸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이렇게 커갖고 얘가 피지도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좀 했고요. 아네모네 잘 피죠? 이렇게 조금 좀 따뜻한 데 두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것도 좀 따뜻하게 관리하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거니? 이 뿌리를 다 털었잖아요. 이게. 그래가지고서 조금 따뜻해야 뿌리가 내릴 것 같아서 약간 좀 따뜻하게 관리하고 있고요. 아, 이거 목마가렛 꽃에서 냄새나서 키우기가 싫어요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거 목마가렛 꽃에서 다 냄새 나는 거 아니고요. 일부 나는 것이 있어요. 이런 거 여기 있는 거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요거 핑크도 안 나고요. 이거 겹 이것도 안 나고요. 이거 다 안 나요. 라떼 이런 거. 이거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 교토사랑 요거 요거 라떼 있죠? 요런 거 안 나요. 냄새. 일부 나는 게 있어요. 냄새가 약간 좀 구리구리한 냄새가. 그렇게 나는 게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혹시 저기 하시면 냄새 물어보세요. 요거 안 납니다. 오늘은 요것도 좀 피네요. 아이고, 사랑초가 참 꽃 보기 힘들어요. <laughs> 이거는 향기 시클라멘 이제 활짝 잘 됐죠? 이거 갖고 온 지가 한 40일 정도 이렇게 됐나요? 이거 분갈이 다 한 게 아니고요. 요거 구근만 드러나오게 해서 이렇게 꽃 보고 있어요. 지금 요새 아주 꽃 잘 보고 있어요, 제가요. 아침에 요즘 이게 하우스가 다 얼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햇살이 비치면 싹 녹았다가 저녁 때 다시 또 이렇게 또 얼고 막 이래요. 엄청 추워요. 어젠 바람도 많이 불고요. 와, 중부가 뭐 진짜 말도 못하게 춥습니다.
요렇게 이제 날씨가 화창해지잖아요. 그러면 목마른 애들은 따로 요렇게 해서 저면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물을 좀 주시고요. 물이 화분에서 쫙 빠진 다음에 나가는 게 좋은데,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밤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베란다에 두지 말고 차라리 거실에 뒀다가 나가는 게 좋아요. 물을 준 상태에서는. 물이 다 먹은 상태는 괜찮은데 그 물이 화분에 많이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많이 추워지잖아요. 그러면 냉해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것도 조금 좀 염두에 두시고 물 관리도 좀 하실게요. 아이고 이쁘죠. 상록 노룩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저도 피기 시작합니다. 햇볕 비칠 때 피면 아주 그냥 이것도 이쁜데 <laughs> 오늘은 해가 쫙 나니까 좀 피네요. 이렇게. <laughs> 앵초들이 강하긴 합니다. <laughs> 분홍설화고요. 위에 이거 청사초롱을 한두 분께서 이렇게 문의하셨는데 위에 잘 피고 있어요. 이렇게. 저 가을에 이거 너무 길어갖고 다 잘랐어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다 잘라갖고 간단하게 이렇게 굵은 줄기만 이렇게 있었는데 또 이렇게 자라가지고요. 널널 이렇게 많이 늘어졌어요. 잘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물 좋아해요. 물 좋아해가지고 지금 또 물 줘야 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이파리가 약간 좀 처졌죠? 물 고파서. 다음 주는 날씨가 그래도 조금 좀 <laughs> 따뜻해집니다. <laughs> 아이고, 자, 이번 주에도요. 추위에 <laughs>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이건 매화황연이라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피네요, 이제. 자, 깔끔하고 예뻐요, 이거. 이거 매화황연은 추위에 굉장히 강해요. 제가 이 화분에서 영하 8도까지 밖에다 뒀어요. 그리고 이제 요번에 이제 추위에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엄청 추위에 강한 꽃이에요. 이제 한두 개씩 저도 이렇게 피기 시작하네요. 매화 황연이고요. 요거는 청화 황연인데요. 꽃이 굉장히 작아요. 요거 조그만한 화분에 있었는데 여름에 제가 요 희경 화분으로 좀 옮겼어요. 요렇게 아주 작은 화분에 있었거든요. 요 화분에 있었었어요. 요거 시클라멘 심은 요 화분에. 그래가지고서 조금 좀 큰 화분으로 이렇게 옮겼어요. 이거는 꽃이 이렇게 보면요, 아주 깜찍하긴 한데 굉장히 작아요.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렇게 피는 아이는 이게 청화황연이에요.
자, 요거는 장미 철쭉이에요. 이쁘죠? 요게 장미꽃처럼 막 이렇게 핍니다. 작년에 키우던 게 있는데요. 아직 꽃몽오리 형성 중이에요. 농장에서는 이렇게 빨리 꽃이 개화가 돼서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8,000원짜리예요. 작은 거 이렇게 피고 있고요. 보통 저런 아젤리아류들 요런 것들이 추위에 굉장히 강해요. 여기 보시는 이제 요 입구 있잖아요. 요런 게 있는 꽃들이 대체적으로 강한 꽃이고, 저쪽 안쪽으로 갈수록 조금 좀 추위에 약한 꽃들이에요. 날씨가요 무척 추워요. 이럴 때일수록 물 많이 드시고요. 차 많이 드시고 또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피는 하우스입니다.